워싱턴에 도착한 문재인 대통령이 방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10만여 명의 피난민을 구출한 흥남철수작전 피난민 중에 저의 부모님도 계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미 대통령은 처음 만나 북핵 문제에 대한 의견을 교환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주최하는 백악관 환영 만찬에 지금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끝나면 오늘 밤 자정경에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죠. 미국의 분위기 궁금합니다. 그리고 문정왕후 어보를 반환받아서 이번에 온다던데 이 어보는 뭔지, 왜 미국이 가지고 있었던 건지 이런 것들도 궁금해지네요. 방미단의 일원으로 참여하셨고요. 이 문정왕후 어보 반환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에요. 안민석 의원, 미국 현지 직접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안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안민석 의원입니다.
우리 수행단 또 미국 측 지금 분위기 어떻습니까?
굉장히 긴장된 분위기죠. 왜냐하면은 우리 대통령께서 첫 번째 외국을 지금 나가신 곳이 미국인데 지금의 한미 관계가 북핵 문제나 사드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지금 어려운 형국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시점이 시점이지 만큼 이번 정상 간의 만남을 통해서 한미 동맹을 굳건히 확인하고 또 일정 정도의 또 성과도 내야 된다는 그런 부담 때문에 긴장되고 부담스러운 그런 지금 분위기입니다.
예. 미국의 반응은 어때요? 미국의 어떤 우리를 맞는 분위기? 반응?
미 의회를 대통령과 함께 방문해서 하원에서 1시간, 상원에서 1시간 해서 전체 약 20명, 하원 의원 9명 1시간, 또 그 다음에 상원 의원 11분 1시간씩 회담을 가졌거든요.
예. 예. 아, 거기 시각으로 오늘 다녀오셨어요? 하원 상원을 문재인 대통령과 안민석 의원 함께. 예, 예.
네네네네네, 그렇죠. 네네. 주로 질문의 관심과 요지가 북핵 관련된 우리 대통령의 어떤 견해, 앞으로 어떻게 풀 것인지, 그 다음에 또 사드 관련된 그런 또 미국 측의 입장, 그런 것들을 미국 하원 상원 의원들이 이야기를 했고, 우리 대통령께서 답변하는 그런 이제 형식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예. 역시 사드. 예, 예.
기본적으로 이제 대통령께서 한미 동맹을 강조하시면서 또 우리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할 말은 또 차분히 다 전달하시는 그런 뭐 괜찮은 기분 좋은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뭐랄까, 좀 인상적인 장면, 이런 거 기억나는 거 혹시 있으세요?
뭐 이 2시간 동안의 미국 상원, 하원 의원들의 질문이 굉장히 아주 날카롭고 단도직입적이었고, 예를 들면은 북핵 문제 처리 어떻게 할 거냐, 사드 어떻게 할 거냐, 중국이 북한을 압박하는 것 대해 가지고 좀 소극적인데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굉장히 어떤 직설적인 그런 질문에 대통령께서 2시간 내내 본인의 철학이라든지 견해, 입장, 또 앞으로 어떤 대응 방식들을 아주 굉장히 잘 답변을 하셔서 외교부 장관, 안보수석 등등에서 한 5분 정도가 배석을 했는데 저희 배석자들의 공통적인 평이 질문에 잘 답변을 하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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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좀 만족했습니다.
그러니까 막, 뭐, 대통령이라고 해서, 다른 나라 대통령이라고 해서 돌려 말하고, 은유적으로 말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돌직구를 막 날렸군요.
<laughs> 네.
<laughs>
상당히 쉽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아주 잘 대응을 하셨다고 봅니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우리 시각으로 자정이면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의제에 대해서 우리 장관들이, 그러니까 한미 외교장관이 어제 모여서 의제를 최종 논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결론이 났다고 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좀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기에는 지금 시점이 부적절한 시점이고 제가 구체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사드는 정식 의제에서 빠졌다. 요거는 맞는 거죠?
그건 아마 백악관 측에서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한 것으로 알고.
합의가. 예. 그렇죠. 그럼 아무래도 그쪽 분위기는 트럼프 대통령도 북핵, 뭐 한미 FTA 이런 쪽을 주로 관심 있게 다룰 거라고들 예상하세요?
북핵은 당연히 뭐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의제가 될 것이고요.
예.
그럼 이제 사드가 아니라 그러면 아마 미국 측에서는 한국 기업에 대한 투자를 요구하고 기대할 거라는 그런 지금 전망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무역에 대한 것, 트럼프의 실리주의 이런 걸 얘기하지 않겠는가. 알겠습니다. 정상회담, 자정에 이루어지는 정상회담 지켜보기로 하고, 오늘 안민석 의원을 미국에서 제가 연결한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죠. 문정왕후 어보. 이번에 방미단이 귀국하면서 어보가 같이 돌아온다고요.
네, 대통령 돌아가시는 군용기 여기에 어보가 함께 귀국하게 됩니다.
예. 예, 아니 문정왕후 어보 도대체 어떤 문화재고 또 어떻게 미국에 가 있게 됐습니까?
어보가 이제 기록에 의하면요, 조선시대 때 366과를 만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왕비나 왕, 그다음에 왕세자, 당시에 국가의 존엄과 권위를 상징하고요.
직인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문정왕후처럼 돌아가신 분에 대한 하나의 이제 상징물로 만들기도 하고 그런데 이 어보가 이제 46과가 이제 분실한 것으로 기록에 42과요. 그래서 분실된 것 중에 대부분은 행방을 지금 찾을 수가 없는데요.
42과.
그 중에 이제 몇 개가 이제 미국에 있는데 두 개를 이제 반환 받아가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분실된 것 중에서 확인된 것들은 얼추 다 환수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뭐 어디 있는지 행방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는요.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상당히 그 운이 좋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이명박 대통령 시절부터 박근혜 대통령 계속 이 반환 운동을 추진을 했었거든요.
아. 언제부터 시작이 된 겁니까, 그러면은?
그런데 2009년부터 시작이 돼요.
2009년부터.
LA 라크마 박물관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저와 민간단체가 함께 이 반환 운동을 했고 2013년 9월에 LA 라크마 박물관과 협상을 저희들이 성공을 해서 반환 결정을 이제 하게 되었죠.
예. 예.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반환 결정은 그때 났는데?
그 어보를 매매했던 미국인 로버트 무어라는 분인데요.
예.
그분이 반환을 불복하는 소송을 한 겁니다. 미 정부 상대로.
아. 아니, 본인이 팔았는데도 권한이 있어요? 그 사람 승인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도난품으로 인정했을 경우에 이제 국가가 다시 몰수를 하는 절차를 거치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분은 자기가 도난품을 자기가 산 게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매입했다고 주장하면서 이것을 한국으로 환수하는 것을 이제 반대하는 소송을 냈고, 이 소송이 이제 3년 넘게 진행되었고 정확하게 지난 5월 30일 날 이 소송이 끝났습니다.
예. 그런 거군요. 아니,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아니, 그 왕실을 상징하는 그 귀한 어보가 도대체 어떻게 미국인 손에 넘어가게 된 거냐. 그 사람이 어떻게 거기 팔게 된 거냐. 이런 궁금하실 거예요. 어떻게 넘어간 겁니까?
제가 조금 전에 여기 메릴랜드에 있는 국가기록원이 있습니다.
예, 예.
국가기록원에서 어보 관련된 기록을 제가 확인을 하고 왔는데요. 6.25 전쟁 중에 도난을 당했고, 그리고 정확한 시점은 확인은 안 되는데 이제 일단 일본으로 이게 건너갔고, 또 일본에서 미국 수집가에 의해서 이제 미국으로 이제 가게 된 것이죠.
어허. 6.25 때 소실이 된 거군요.
네, 그래서 이제 미국으로 간 게 아마 그 LA 라크마 박물관 측에서 이것을 이제 매입을 해서 10년 넘게 박물관에서 이제 보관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예. 이게 우리가 돈을 주고 매입을 해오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반환을 해주는 거예요, 미국에서?
아, 그냥 반환입니다.
그냥 반환입니까?
이게 굉장히 드문 사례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니, 미국이 그냥 순순히 내주든가요, 그거를? 어떻게 설득 작업이 이루어진 겁니까?
저희들이 이걸 이제 도난 유물이라는 거를 이제 입증을 했어요.
아,
그것을 결정적으로 하게 된 게 그 어보에 아주 눈에 보일까 말까 하는 아주 그 묵지가 하나가 흐릿하게 있어요.
묵지?
네, 얇은 종이, 얇은 종이요.
아, 잘. 예, 예.
그 묵지에 아주 희미하게 한자가 적혀 있어요. 근데 그걸 우연히 제 눈에 그게 띄게 된 겁니다.
예, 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근데 묵지가 있다는 것이?
거기에 적혀 있는 글자가 대왕대비 육실이라는 게 적혀 있거든요. 그게 종묘에 문정왕후를 모셨던 그 실 위치가 욕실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박물관 측에서 뭐 더 이상 이거는 뭐 그 협상거리가 안 되는 걸로 자기들 스스로가 인정을 한 것이죠.
아, 그걸 보면서 이거는 약탈이 아니면 설명이 안 된다. 왕실의 것이 이렇게 흘러나올 수 없다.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내리고 약탈품이라면 우리가 돌려주겠다.
도난품이라는 것이 입증이 되면은 본래 국가로 돌려주게끔 유네스코 협약에 돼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게 판 게 아니라 도난을 당한 거다라는 걸 입증해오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건데 이번 문정왕후 어보는 그게 아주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좋은 케이스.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같이 귀국하는 거군요. 대통령과 함께.
우리 대통령이 운이 좋으신 분인 거죠.
<laughs> 그래.
그래서 이 <laughs> 여부를 또 계기로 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국군 상승을 일으키는 그런 승부하는 대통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고생 많이 하셨고요. 한미 정상회담도 성공적으로 치르고 돌아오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민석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의 첫 방미단 일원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문정왕후 어보의 반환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세요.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이었습니다.
미국을 지금 나가신 곳이 미국인데 지금의 한미 관계가 북핵 문제나 사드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형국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시점이 시점인 만큼 이번 정상 간의 만남을 통해서 한미 동맹을 굳건히 확인하고 또 일정 정도의 또 성과도 내야 된다는 그런 부담 때문에 긴장되고 부담스러운 그런 지금 분위기입니다.
예. 미국의 반응은 어때요? 미국의 어떤 우리를 맞는 분위기? 반응?
미 의회를 대통령과 함께 방문해서 하원에서 1시간, 상원에서 1시간 해서 전체 약 20명, 하원 의원 9명 1시간, 또 그 다음에 상원 의원 11분 1시간씩 회담을 가졌거든요.
예. 예. 아, 거기 시각으로 오늘 다녀오셨어요. 하원 상원을 문재인 대통령과 안민석 의원 함께. 예, 예.
네네네네네, 그렇죠. 네네.
주로 질문에 관심과
미국의 분위기 궁금합니다. 그리고 문정왕후 어보를 반환받아서 이번에 온다던데 이 어보는 뭔지, 왜 미국이 가지고 있었던 건지 이런 것들도 궁금해지네요. 방미단의 일원으로 참여하셨고요. 이 문정왕후 어보 반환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에요. 안민석 의원, 미국 현지 직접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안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안민석 의원입니다.
우리 수행단 또 미국 측 지금 분위기 어떻습니까?
굉장히 긴장된 분위기죠. 왜냐하면은 우리 대통령께서 첫 번째 외국
워싱턴에 도착한 문재인 대통령이 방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10만여 명의 피난민을 구출한 흥남철수 작전 피난민 중에 저의 부모님도 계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미 대통령은 처음 만나 북핵 문제에 대한 의견을 교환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주최하는 백악관 환영 만찬에 지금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끝나면 오늘 밤 자정경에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죠. 아, 미국,
지가 북핵 관련된 우리 대통령의 어떤 견해, 앞으로 어떻게 풀 것인지, 그 다음에 또 사드 관련된 그런 또 미국 측의 입장, 그런 것들을 미국 하원 상원 의원들이 이야기를 했고, 우리 대통령께서 답변하는 그런 이제 형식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예. 역시 사드. 예, 예.
기본적으로 이제 대통령께서 한미 동맹을